안녕하세요, 머니클럽입니다. <laughs> 오늘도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뭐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 시장이 뭔가 좀 불안의 벽을 타고 오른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요즘의 시장이죠. 그래서 또 개인분들은 인버스를 많이 샀다는 얘기들도 듣고 해가지고 걱정들도 있으실 것 같고, 이게 떨어지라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만나러 왔고요. 저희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 밑에 고정 댓글에 가면 제가 주머니 투자자문하고 함께하는 뭐 카카오톡 있다고 했잖아요. 그 주머니 투자자문에서 브레인을 맡고 있는 김성훈 이사를 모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잘 주무셨어요?
네.
<laughs> 저는 잘 못 자가지고 또 졸려 죽겠어요.
<laughs> 아,
근데 요즘 시장 사실 뭐 어려워서 어떤 섹터를 선택하신 분들한테는 너무 쉬운 시장일 거고, 분명히 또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내 마음 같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일단은 코스피가 벌써 3400 다 왔죠?
네.
3395 막 이렇죠, 그죠?
네네.
4.5포인트 남았습니다. 9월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만, 아까도 제가 시작할 때 말했지만 불안의 벽을 타고 사실 급등 중이거든요.
그럼요. 예.
<laughs> 우리 증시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2015년 이후로 우리가 불장이 없었어요. 예. 불장이 뭐냐면은 코로나 때도 있었긴 있었는데 그게 딱 2년짜리란 말이죠.
코로나 때? <laughs> 네. 더 긴?
예, 제가 말하는 거는 최소한 뭐 3년, 4년, 5년 가는 그런 대세 상승장이 없었다라는 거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최근에 우리가 4월 달에 관세 이슈로 한번 크래쉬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5월 강세, 6월 강세, 7월 강세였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8, 9월 달 이렇게 쉬어가다가 9월 달 이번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이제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8월 달에 조정의 흐름이 나왔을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건 기억이 안 나는데, 3개월짜리 강세장은 없습니다.
그건 뭐 강세장이라고 부르기엔 조금 애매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강하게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장대 양봉이 땅, 땅, 땅 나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올 상반기에 상당히 좀 좋은 시장이 있었는데, 근데 사람들이 항상 우리들의 머릿속에 코로나 당시에 3300포인트 근처의 어떤 고점에 대한 어떤 그런 인식이 워낙 강하게 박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다 왔어. 다 왔어라는 판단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강하게 하십니다.
옛날에 2000포인트 때 많이 했죠.
그렇죠.
<laughs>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게 뭐냐면은 갇혀 있는 거예요, 지금.
그쵸. 예.
우리 시장 참여자들, 개인 투자들 자체가 워낙 우리 과거 때부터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항상 했던 게 뭐냐면은 주식하지 말아라.
패배의식이 살짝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예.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의심이 워낙에 강한 상황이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부동산 시장의 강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번 정부의 정책, 이번에 지난주에 이재명 대통령의 기자간담회 여러분들 보셨을 텐데, 보시면서 무엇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부동산 살리겠다라는 건 거의 없습니다.
그쵸.
예.
예.
근데 부동산 죽이겠다는 뜻도 아니야. 그게.
그냥 부동산 냅두고 부동산은 공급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불어넣어 주면서 가격 상승을 어느 정도 심리를 좀 죽이고 대신에 이번 사이클은 주식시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었던 기자간담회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결국 뭐냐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개월짜리 강세장 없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번 정부의 정책 자체가 여전히 주식시장을 살리겠다라는 거에 집중이 되어 있고, 그리고 좀 더 크게 globally 봤을 때 유동성이 우리나라만 풀리는 것이 아니라 미국도 약달러, 이번에 금리 인하, 이번 주에 있죠.
음.
FOMC 금리 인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는 유동성 자체가 여전히 풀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유동성을 잠그겠다라는 어떤 정책은 현재 지금 보시게 되면 없어요. 딱 하나, 일본만 좀 금리 인하 인상에 대한 어떤 그런 것만 있는데, 근데 일본의 경우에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급격한 금리 인상 가능성은 여전히 낮기 때문에 globally 유동성이 풀리고 있는데, 근데 거기에 더해서 뭐가 있죠? 지금 AI가 더해지고 있고, 근데 그 AI가 실적으로 계속 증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쵸. 네.
엔비디아도 진짜 잘 나왔죠.
네.
마이크로소프트 잘 나왔죠. 구글 잘 나왔죠.
어우.
오라클까지 잘 나오니까, 아니 돈은 넘쳐나는데 실적도 잘 나오네?
네.
그러면 우리가 거기서 약간 상상력을 더하게 되면은 로봇도 이제 우리가 먼 미래가 아니잖아요, 이제는요.
그쵸. 뭐 나왔는데요, 뭘.
예, 이미 나왔고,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올 하반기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로봇을 생산에 투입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너무 먼 미래도 아니고, 그러니까 충분히 내러티브가 있고 생산성 증가에 대한 어떤 그런 기대감이 있는데 돈이 여전히 풀리고 있다.
음.
그럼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굳이 시장을 꺾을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들 하세요.
음.
아니 경기가 좋냐, 지금 신촌 가봐라, 다 공실이잖아요.
아, 그쵸.
거의 공실, 뭐 가보면 다 공실이에요 지금.
네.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왜 주식시장 올라가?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그 실적 장세, 그러니까 정말로 경기가 좋아서 나타나는 실적 장세가 있고, 돈빨에 의해서, 돈에 의해서 올라온 유동성 장세가 있는데, 지금은 유동성 장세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유동성 장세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일단은 돈이 넘쳐나는데 정부의 정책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주식시장을 밀어주고 있는 정책으로 가고 있다.
네.
이런 것도 놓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 굳이 우리가 3400, 3500에 대한 어떤 허들을 굳이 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건 진짜 이거는 소위 말해서 내가 한번 세게 얻어맞을 때까지는 계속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시고 나면 이제 그러니까 뭐 시작 때도 얘기를 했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곱버스를 많이 샀어요.
네,
특히 이제 9월 상승장이 시작하기 전부터도 샀고요.
맞아요.
9월 시작하면서부터는 엄청 샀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 보니 그냥 이렇게 하죠. 이 사태를 어찌 해야 되나요?
지금이라도 바꾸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뭐 늦지 않았으니 바꿔라.
스탠스를 아니면은 최소한 물은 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최소한.
<laughs> 물은 타지 마. 특히나 그냥 인버스를 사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문제 이거 2배짜리잖아요.
네. 그죠. 예.
이게 2배짜리는 여러분들 이게 답이 없어요. 한번 방향성 놓쳐버리면은 그냥 완전 녹아버리거든요.
녹죠. 예, 완전 녹아버리니까. 예.
저는 이제 깜짝 놀랐는데 이게 우리나라 그 심리학자분들이 실험을 한 게 있더라고요. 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 동전 던지기를 통해서 뭐 보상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약간의 리스크를 좀 내가 감수하면은 보상이 막 2배, 3배가 되는 게임을 했어. 그러면은 보통 상식적으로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가는 거를 이제 선택할 거잖아요.
네, 네. 아무래도. 예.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high risk high return 선택했다는 거야. 심리적으로. 이날 제가 이것을 보자마자 느낀 생각이 뭐냐면, 와, 왜 우리나라가 미국 시장에 모든 진짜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 다 2배, 3배짜리거든요, 다.
네.
이게 국민성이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이게 다 왔다라는 <laughs> 식으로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우리나라 레버리지 민족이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건 그래요. 예. 예.
이게 집도 다 전세 끼고서 <laughs> 다 레버리지 베팅해서 이게 당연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ETF 같은 경우 레버리지 쓰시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이게 방향을 맞춰도 그 방향 맞추는 과정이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방향을 맞추게 되더라도 이게 녹아요, 이게.
저도 ETF는 이게 보수가 있어가지고 또 장기 보유가 안 되니까 만약에 이렇게 긴다면 돈은 까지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그렇죠. 계속 녹아요, 계속. 예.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는 지금 시장 흐름 자체가 자, 우리나라만 놓고 보더라도 지난주에 신고가 흐름의 주역이 바로 기관과 외국인이었어요.
네, 그렇죠.
자, 그럼 여러분들 그렇죠.
뭐 항상 그렇지 않나요? <laughs> 네.
아니, 근데 3300포인트 우리 코로나 때 2021년도 1월 달에 보시게 되면 그때는 기관과 외국인은 적극적으로 매도를 했고 개인분들이 삼성전자 이틀 연속 급등이 땅땅 나오는 거 다 달려들어가지고서 다 물렸잖아요.
아, 네. 네.
카카오 다 물렸잖아요, 그 당시에.
그죠. 예.
지금 그 반대라는 거예요. 같은 신고가인데 그때는 개인 투자자들이 만들어낸 신고가였고 지금은 외국인과 기관이 만들어낸 신고가다.
음.
그러면 누가 맞을까?
음. 아무래도 걔네가 <laughs> 네.
그들이 맞겠죠. 그들이 맞을 가능성이 크겠죠.
가능성이 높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건 뭐 달라지지 않아요. 이거는 희한해. 올라가는 종목의 수급을 보시게 되면 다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되고 있고 떨어지는 종목 50일 신저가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전부 다 개인들만 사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렇죠. 왜 이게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 왜 달라지지 않냐라는 거지.
아.
그거를 우리 개인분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이게 마음이 안 나가는 거야, 이게.
네. 한 번은 이길 것 같은 이런.
그렇죠.
예.
한번 그 변곡점을 맞췄을 거에 대한 어떤 보상이 한번 맞추면 보상이 크잖아요.
그쵸. 그게 크니까 또. 예.
근데 변곡점을 맞추는 게 어려워요.
그죠. 예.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오죽하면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렇죠. 차라리 물려도 주도주에 물리면은 차라리 좀 낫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방향성 한번 맞추겠다라고 해서 변곡점에 여러분 베팅하시는 거, 특히 방향성 베팅, 지수 곱버스나 이런 거 방향성 베팅은 여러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예.
이거는 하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헤지 차원에서 내가 내 포트에 주식이 이만큼 있으니까 헤지 차원 하겠다, 그런 건 상관없어.
아, 그건 물론. 예.
그건 상관이 없는데, 근데 내가 막연하게 야 3300, 3400 가겠어? 이런 어떤 막연한 어떤 그런 논리만 가지고서 지수 하락에 시장에 맞서는 거거든요, 이건요.
네.
그러면 안 되십니다.
아. 자, 우리 김성훈 이사님 역시 뭔가 이렇게 시장을 볼 때 되게 안정적이고 좀 차분하고 좀 이런 그런 안정적인 느낌이 있어서 제가 참 이분을 좋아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 조방원 얘기 좀 할게요. 아, 뭐 일단은 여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섹터이기 때문에, 근데 또 하필 이 9월 상승장에는 그렇게까지 얘네가 힘을 내질 못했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냉정하게 전체적으로 주도주가 바뀐다고 보세요? 아니면 뭐 그렇진 않다고 보시나요?
주도주가 바뀌었을 때는요, 시장이 끝난 겁니다. 시장이 끝난 거예요, 이거는.
네.
주도주라는 거는 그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잖아요. 자, 조선이 왜 올라가죠? 미국이 LNG를 갖다가 본격적으로 개발해서 수출하겠다라는 것이 조선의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고, 또 하나는 미국이란 나라가 워낙에 조선이 워낙에 이제 그동안 망가졌기 때문에 미국의 어떤 조선업을 부흥하기 위해서라도 방산의 어떤 그런 어떤 모멘텀이 붙으면서 올라가지 않았겠습니까? 이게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꺾인다? 그러면은 지금 미국이 뭐 한 것도 없잖아요, 지금.
근데 저 아직 뭐, 예.
지금 뭐 발주 낸 것도 없어요, 방산.
네.
그리고 이제서야 트럼프 임기 이제 뭐 거의 1년 됐네요, 거의.
1년 가까이 됐죠.
예, 1년 됐죠.
아, 근데 그래도 짧다. 원래 되게 너무 파이팅 있는 일을 <laughs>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렇죠. 워낙 단기간에 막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 보이는데 이제 1년 되었어요.
예.
앞으로 트럼프가 이제 물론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평가를 받아야 되겠지만은 일단 지금까지 놓고 본다라면은 트럼프는 잘한 겁니다.
인기가 많아요. 예.
잘한 거죠. 트럼프는 잘한 것이고, 저는 이제 논외 얘기지만은 이번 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는요, 저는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안 될 때가 리스크라고 생각해요.
예. 아, 저번에 그 얘기 한번 하셨는데.
예, 뭐 트럼프가 지금 하는 게 뭐죠?
네.
저유가, 감세, 관세 이런 거잖아요.
음. 음. 네네.
이런 것들이 하나라도 어긋나면 그때가 이제 시장의 리스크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음.
근데 지금까지 어쨌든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잘 됐었고, 근데 최근 들어서 뭐 푸틴이 자꾸 자꾸 이제 딴 생각을 해가지고서 그것 때문에, 그리고 이스라엘도 지금 뜬금없이 이제 카타르에다가 미사일 날리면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단기적으로 해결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간에 트럼프가 야심차게 밀어붙이는 연준을 흔들면서까지도 지금 금리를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 돈을 풀라고 하는 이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이 안 될 때가 리스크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어쨌든 간에 트럼프가 워낙에 강한 그거를 가지고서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먹히고 있고, 그것이 지수의 신고가로 현재 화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결국은 시장이 정답이다라고 놓고 본다라면은 아무리 주변에서 야, 트럼프가 뭐 저렇게 막 나가고 진짜 일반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람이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좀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 우리나라 현대차 직원들 구금 사태도 보시게 되면은 같은 국민으로서는 열받죠.
아 네. 그건 아. 예.
열받지만 왜 트럼프가 그런 짓을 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결국 트럼프가 원하는 게 뭐예요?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라면은 굳이 우리나라 사람들 데려다 쓰지 말고 현지인들 고용해라라는 거거든요.
음. 그쵸. 예.
이거를 갖다가 그냥 우리나라는 이제 아무리 때려 이렇게 막 뭉개도 반발이 약하잖아요. 그래도 제일 만만한 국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가의 기업을 타겟으로 해서 전 세계에 보여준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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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라. 근데 물론 최근 들어서 약간 좀 이제 너무 그게 도를 넘다 보니까 예, 세겠죠.
<laughs> 좀 세긴 했죠. 예.
그러니까 살짝 좀 한 발 물러서는 어떤 스탠스 나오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안 된다라면 그게 리스크지, 지금 상황에서는 트럼프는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이제 조방원 말씀하셨잖아요.
음.
결국은 트럼프의 어떤 정책 자체가 이제 조선 기스가 난 게 있나요? 없어요. 아직까지 없어요.
없어요. 예.
예. 근데 다만 조방원의 이건 흐름은 여러분들 기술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말해서 지금 조방원이 왜 주도 섹터라고 했죠?
어.
4월부터 7월까지 강하게 탕탕탕 올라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도주인 거 맞고, 그렇죠?
그쵸. 어.
왜 쉬어가지? 쉬어가는 거예요, 이거 지금 흐름은.
아, 근데 사실 이 상승장에서 막 힘을 못 보탠 거지 이렇게 되진 않았어요.
그렇죠. 그냥 쉬어.
예.
이게 아니거든 지금.
예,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횡보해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예.
이게 저는 여러분들 하나 힌트를 드리자면은 2007년도 OCI, 다시 말해서 그 당시에 동양제철화학의 여러분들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힌트가 될 것 같아요.
와. <laughs> 음.
동양제철화학이 그 당시에도 태양광이라는 어떤 새로운 에너지 어떤 변화가 나타났잖아요.
네.
그거를 가지고서 시대상을 대표하면서 대세상승장이 나왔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3개월 정도 가게 땅땅땅 양봉 나오고 3개월 쉬어갔어요.
음.
그리고 다시 다시 대세상승을 보여줬거든요.
네.
저는 이런 흐름들이 조방원에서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자, 방산만 놓고 보더라도 지난주 금요일 현대로템이 신고가 근처까지 갔어요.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신고가 근처까지 갔어요.
네.
그러니까 조선 방산도 달라진 게 없어.
아, 그것도 그래. 어.
유로존은 GDP 5%까지 쓰기로 이제 결정했잖아요.
네.
했었고 올해 11월까지 이번에 방위기금 마련해 놓은 것에 대해서 빨리 계획서를 제출하라고 지금 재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는 <laughs> 드론이었다가 폴란드에 날렸다가 이번 주말에는 루마니아 날렸다가 툭툭 건들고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뭘 뜻하겠어요? 조선 방산주 간다는 뜻이잖아요.
음.
그래서 결국 조방원이 안 된다라는 게 아니라 조방원은 이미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3개월 정도 현재 횡보하고 여기서 하나의 어떤 트리거가 나와주면 다시금 빵 뛰어오르면서 신고가를 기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쉬었다 간다. 음. 원자력은 어때요? 원자력은 요새 뭐 또 안 한다 이래가지고 탈원전 시즌2 뭐 이러는데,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거 보면 뭐 빠진 것도 없어요.
네. 자, 빠진 거 없어요.
네.
그냥 횡보예요. 그냥 횡보.
네.
횡보고.
네.
자, 이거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데 뭐냐면은 지난주 그 대통령의 간담회에서 원전에 대한 부정적인 코멘트가 나왔잖아요.
네. 네.
그것 때문에 그런데 아니 두산에너빌리티가 언제부터 내수주였습니까? 수출주예요. 네.
음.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의 SMR을 대신 만들어주는, 즉 원전의 TSMC의 역할을 두산에너빌리티가 하겠다라는 그 투자 포인트가 지금 변한 게 있냐 이거죠.
음. 음.
없습니다. 자, 만약에 러시아가 미국이랑 정말 친해져서 러시아가 우리가 만들어줄게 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팔아야지.
음음음음.
혹은 미국이랑 중국이랑 갑자기 친해졌어. 중국이 우리가 만들어줄게. 이런 팔아야지.
아, 그쵸. 예. 걔는 잘하니까.
그렇죠.
어.
근데 뭐 프랑스도 만들 수 있긴 해요.
<laughs> 네.
근데 프랑스 유로존의 원전에 대한 산업의 어떤 서플라이 체인들이 다 망가졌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걸 대신할 수 있는 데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프랑스는 단가가 좀 안 맞는다고.
높잖아요. 또 워낙에 높고 이게 게임이 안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또 프랑스는 투칸 파업하잖아요. 이번에도 국가 마비 운동?
아, 우리도 파업하고 있어서 죽겠어요, 아주.
아니 같은 위기인데 우리나라는 금모으기를 했어요.
어.
국민성의 문제야.
네네.
근데 프랑스는 국가 마비 운동을 해.
<laughs> 혁명의 나라 아닙니까? 혁명의 나라.
그렇죠. 그 바르세유 혁명 같은 거 있잖아요. 프랑스 1800년, 1796년도에 그때 이후부터 프랑스는 자기네들이 뭐 어떤 민주주의의 어떤 대표라고 생각하는 게 또 있어, 국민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데이터 찾아봤거든요. 2000년부터 2024년도까지 전 EU존에서 파업 1위가 프랑스입니다.
<laughs> 어, 그래요?
걔네들은 무조건 파업이야. 예, 그냥 그건 국민성이야.
<laughs> 어.
그러니까 이번에 어떤 국가 마비 운동도 거기에 연장선이에요. 그냥.
아.
그러니까 파업이라는 건 회사에서 파업하는 거잖아요. <laughs> 국민으로서 파업을 하겠다 이거잖아요.
네.
지금.
<laughs>
그래서 워낙에 프랑스라는 나라 자체가 그런 상황에서 저 같으면은 거기다가 뭘 안 줄 것 같아. SMR 같은 거를.
아, 불안하죠, 아무래도.
불안한 거죠.
예, 사업하기엔.
예. 이러다가 갑자기 파업해버리면 어떡해.
그쵸.
그래서 우리나라는 납기도 잘 지켜. 우리가 손해를 보면 그 당시에 우리 그 아랍에미레이트 바라카 원전 기억하시잖아요.
네.
그때 우리가 다 손실 다 떠안고 다 지켜주고 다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저가 수주를 해도 납기는 지킨다. 약간 이런.
무조건 지키죠.
아.
우리나라 특징이 그래 또.
<laughs>
그래서 결국은 이런 SMR계의 TSMC라는 투자의 어떤 이런 포인트가 변한 게 없다.
네.
가져가야죠.
음.
대신에 왜 주가가 이렇게 횡보냐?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level up 하기는 뭐가 필요하다?
그럴 수 있죠.
수주.
음.
SMR 발주나 수주 공시가 하나씩 나오잖아요.
뉴스가 터져야 된다.
그때부터 빵빵빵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반도체로 갑시다. 반도체 9월 상승은 진짜 누가 뭐래도 반도체가 이끌었는데 추가적으로 더 오를 수 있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이 반도체가 올라가면서
네.